이 이야기는 대학 시절 내가 경험했던 기이한 사건에 관한 것이다. 당시 나는 서울의 한 오래된 대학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다. 그 건물은 지어진 지 꽤 오래되어 삐걱거리고 이상한 소리가 자주 들리곤 했지만 주변 임대료에 비해 저렴했고 캠퍼스와 가까워 선택한 곳이었다. 내 방은 열악했지만 공부와 아르바이트, 학교 활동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며 별다른 불만 없이 지내고 있었다. 하지만 어느 늦은 밤 방에 홀로 앉아 과제를 하고 있던 중 갑자기 불길한 기운이 느껴졌다. 문득 이상한 소리가 창문 밖에서 들려왔다. 흡사 누군가 창문을 긁는 듯한 소리였다. 처음에는 바람의 가지가 스치는 소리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상하게도 소리는 점점 커졌다. 나는 궁금함과 불안함에 창문으로 다가가 블라인드를 살짝 젖혀 밖을 내다봤다. 하지만 어둠 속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다만 이상한 것은 그 소리가 내가 창가에 가까워질수록 멈췄다는 것이다. 무시하기로 하고 다시 책상으로 돌아왔지만 그 후로도 몇 번이나 같은 소리가 반복되었다. 시간이 갈수록 소리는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았다. 그러나 매번 확인해볼 때마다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그 소리는 한층 더 뚜렷하게 들렸고 나는 확실히 뭔가가 존재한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날따라 이상하게도 전기가 자주 나가서 방 안은 깜깜한 채였다. 간신히 찾은 손전등을 켜고 주변을 살폈다. 이상한 것은 방 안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져 있었다는 점이었다. 등골이 오싹했다. 나는 이번엔 결심하고 창문을 활짝 열었다. 바람이 세차게 불어 정신이 번쩍 들었지만 여전히 아무런 이상한 존재도 발견할 수 없었다. 그러자 갑자기 창가에 놓여있던 작은 화분이 바닥으로 떨어졌다. 나는 놀라서 뒤로 물러섰다. 방 안의 전등이 다시 켜졌을 땐 내 뒤에 서늘한 한기를 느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주위 사람들과 이 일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대부분은 그저 스트레스나 피로 때문에 생긴 환상이나 착각이라고 했다. 하지만 내 친구 중 한 명은 무언가 다른 얘기를 했다. 이곳은 원래 이런 이상한 일이 자주 일어날 수밖에 없는 곳이야. 너 그거 들어봤어? 몇 년 전 이 근처에 안 좋은 일이 있었대. 누군가가. 친구의 설명에 따르면 오래전 이 건물 근처에서는 불확실한 사고가 일어나 몇 사람이 목숨을 잃었다고 했다. 그 이후로 때때로 이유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사건들이 계속되었으며 그로 인해 건물에 대해 좋지 않은 소문이 돌고 있었다. 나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동안의 이상한 현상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 밤부터 공부하는 동안 이상한 소리가 들릴 때마다 소리의 근원을 찾기 위해 목소리를 내어 거기 누구 있어? 라고 물어봤다. 여러 번의 시도 끝에 한 번은 명확한 반응을 들었다. 그것은 기분 나쁜 웃음소리였고 내 등골은 얼어붙었다.
나는 그 사건 이후로 방을 옮길 생각을 했지만 경제적인 여건으로 인해 바로 이사할 수는 없었다. 그래서 친구와 상의 끝에 나름의 방어책을 마련했다. 친구는 부적을 가져와 방에 내 귀퉁이에 걸어줬고 그동안 겪었던 일을 진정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작은 의식을 진행했다. 다행히 그 후로는 이상한 현상이 좀처럼 일어나지 않았고 나는 점차 안정을 찾을 수 있었다. 하지만 종종 내 방을 찾는 친구들이 여전히 음산한 느낌이 든다 고 말하곤 했다. 졸업할 때까지 나는 이 방에서 큰 문제 없이 지냈지만 내게는 알 수 없는 존재가 적어도 한동안 나와 함께 했음을 깨닫게 해준 사건이었다. 시간이 흘러도 가끔씩 그 기이한 밤들이 떠오르고 한다. 나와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이 또 있을까 궁금해졌다. 이날의 경험은 아직도 나를 밤에 잠 못 들게 하곤 한다. 언젠가 다시 그 존재가 나를 찾아오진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기 때문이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종종 소름 끼치고 무서운 이야기가 공유되곤 합니다. 이러한 공포썰은 현실에서 있을 법한 상황에 초자연적인 요소가 더해져 읽는 이로 하여금 등골을 오싹하게 만듭니다. 이제 한번 그런 긴 공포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몇 년 전, 저는 서울의 한 오래된 주택가에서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이제는 슬슬 재개발 이야기가 나올 만큼 낡고 오래된 동네였지만 저는 집세가 저렴하고 직장과 가까워 이곳을 선택했습니다. 집 근처에는 좁은 골목들이 얽혀 있으며 골목 끝에는 작은 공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공원은 주로 낮에 어르신들이 모여 앉아 담소를 나누거나 아이들이 놀곤 했지만 밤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고요하게 변하곤 했지요. 어느 날 밤 저는 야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피곤해서 그대로 침대에 쓰러져 잠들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한밤중 밤바람에 창문이 덜컹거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문 밖에서 누군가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지수야, 지수야 하고 이름을 부르는데 그 목소리는 제가 어릴 적 들었던 할머니의 목소리와 아주 비슷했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이었기에 장난 전화일 리 없다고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누군가의 장난이겠지 싶어 다시 잠에 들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어났을 때는 그 일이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에도 어김없이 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지수야, 나 좀 도와주렴. 너무 생생한 목소리에 놀란 저는 창문을 열어 밖을 내다봤습니다. 그러나 좁고 어두운 골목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제야 불길한 느낌이 들어 경찰에 전화를 할까 고민했지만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에 몸이 얼어붙은 채 결국 아무 행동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몇 날 며칠 동안 밤마다 같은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목소리는 점점 더 간절하고 절박하게 들렸고 저는 점점 더 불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목소리는 나를 골목 끝에 작은 공원으로 이끄는 듯했습니다. 참다 못한 나는 결국 한밤중에 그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공원에 들어서자 느닷없이 마음이 편안해지며 모든 것이 괜찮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갑자기 주변의 공기가 차분해졌고 그 순간 어릴 적 할머니와 함께했던 추억들이 떠올랐습니다. 공원 중심에 있는 작은 벤치에 앉아 잠시 웅크리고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옆자리에 누군가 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몸을 돌려보니 아무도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자리가 따뜻해졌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의 목소리가 마음속 깊이 들렸습니다. 잘 지내니? 매일 보고 싶구나. 눈물 짓는 것도 잊은 채 저는 그 장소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고 그 밤 이후로 그 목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경험 이후로 저는 더 이상 그 공포에 시달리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할머니가 마지막 인사를 건네기 위해 오셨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일은 제게 단순한 공포를 넘어서 어떤 인연의 끝맺음과 안식을 주었습니다. 공포스러운 사건이었지만 동시에 사랑과 그리움이 담긴 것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썰이 많지만 가장 많이 회자되는 이야기 중 하나는 아파트 귀신 관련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대개 사람들이 흔히 사는 아파트라는 친숙한 공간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그래서 더욱 무섭고 현실감 있게 다가옵니다. 이영호는 서울 외곽의 한 아파트 단지로 이사오게 되었다. 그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이곳에 온 것이었고 마음속에 가득 찼던 기대감과 설렘은 나날이 커져갔다. 하지만 이사온 첫날 밤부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첫 번째 밤, 영호는 침대에 눕자마자 천장에서 누군가가 걸어 다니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위층에 사는 사람이 의자라도 끄는 줄 알았지만 이 소리는 새벽까지 계속되었고 뭔가 꺼림칙한 기분을 떨칠 수가 없었다. 더군다나 이 아파트의 위층은 현재 빈집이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다. 두 번째 날 밤, 이번에는 부엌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다. 흐릿한 불빛 아래 그는 부엌으로 가보았지만 아무것도 움직인 흔적은 없었다. 단지 창문을 통해 스산한 바람만이 그의 얼굴을 스칠 뿐이었다. 며칠이 지나고 영호는 점점 수면 부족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밤마다 들려오는 발소리와 괴상한 소음은 그의 신경을 날카롭게 만들었고 그는 결국 인터넷 커뮤니티에 자신의 경험을 올리게 되었다. 혹시 저와 같은 경험을 하신 분 계신가요? 라는 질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의 경험을 믿지 못했지만 몇몇 사람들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다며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했다. 어느 날 밤 영호는 잠을 설치다 결국 꿈을 꿨다. 꿈속에서 그는 아파트 계단을 내려가고 있었다. 하지만 계단 아래에는 한 여자가 피를 흘리며 서 있었고 그녀는 절박한 목소리로 자신을 도와달라고 했다.
영호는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났고 땀 범벅이 되어 이마를 쓸어내렸다. 다음 날 영호는 호기심 반 두려움 반으로 아파트 관리소를 찾아가 이곳에 얽힌 이야기가 없는지 물어보았다. 관리소 직원은 잠시 망설이다 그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몇 년 전 이 아파트에 살던 한 여자가 실종되었고 그녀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다는 것이다. 그 여자가 사라진 이후로 가끔 이상한 일들이 벌어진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공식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했다. 그 이야기 이후로 영호는 밤에 들리는 소리와 꿈속의 여자가 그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더 깊은 두려움을 느꼈다. 밤마다 들려오는 소리는 점점 환청처럼 느껴졌고 그는 평소에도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에 사로잡혀 있었다. 영호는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 유명한 무당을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무당은 아파트에 들어서자마자 찌푸린 얼굴을 하고는 이곳에는 분명히 원혼이 남아있으며 그녀의 한을 풀어주기 전까지는 이곳에 머무는 사람들에게 불행이 닥칠 것이라고 경고했다. 무당의 말에 따라 영호는 간단한 제를 지내며 그녀의 영혼이 안식을 찾기를 간절히 빌었다. 그 후로 이상한 소리와 기묘한 현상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 하지만 영호는 여전히 가끔 바람에 흔들리는 창문을 볼 때마다 그녀의 존재가 느껴지는 듯한 기분을 떨칠 수 없었다. 그의 인터넷 글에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며 자신의 공포 경험을 나누었고 영호는 그들과의 소통을 통해 조금이나마 위안을 찾을 수 있었다. 결국 영호는 그 아파트에서 벗어나 새로운 곳으로 이사하게 되었다. 하지만 이사를 간 이후에도 그는 그곳에서 겪었던 경험을 잊을 수 없었고 어느 날 밤에도 문득 그때의 꿈속 여자가 떠올라 한동안 잠을 이루지 못하기도 했다. 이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한 도시의 풍경과 고층 아파트라는 배경 때문에 더욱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공포는 때로는 우리의 상상력 속에서 더 크게 자라나기도 하며 현실 속에서 경험하는 작은 이상은 우리에게 큰 두려움을 안겨다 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